헤드라인입니다. 동해 남부권 해오름 동맹 도시의 전통시장 활성화를 위한 자매결연이 체결됐습니다. 지난 5월 25일 부산 울산 복선 전철을 횡단하는 소골과선교 개통식을 개최했습니다. 울산시가 북구 우가와 당사 어촌계 앞바다에 어린 볼락을 방류했습니다. 2017년 달라진 문화체육관광 분야의 소식을 문화관광해설사 다루가 한 번 더 전해드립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광역시 승격 20주년을 맞은 품격 있고 따뜻한 창조도시 울산, 시민과 함께 만들어가는 울산시정뉴스 지금 시작합니다. 지난 5월 26일 남구 수암상가시장 상인회 회의실에서 울산 수암상가시장, 포항 죽도시장, 경주 중앙시장 상인회 간 자매결연 협약서가 체결됐습니다. 이번 협약으로 세계 전통시장은 전통시장 활성화를 위한 협력, 전통시장 상인회 간 교류, 지역 축제 공동 참여 및 공동 판매 협력 등에 대해 협력하고 지원할 계획입니다. 또한 이를 위해 교류 기회를 확대하고 최근 인기 상품과 지역 소비자 취향에 맞을 것으로 예상하는 맞춤형 상품 교환 판매 등 전통시장 활성화 사업을 적극 추진합니다. 양희부 기업 육성과장은 이번 해오름 동맹 도시시장 간의 자매 결연이 전통시장 활성화의 촉매제가 되기를 바란다며 상인회와 상인들이 합심해 상호 교류하고 상생 발전을 위해 노력해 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한편 이번 자매 결연은 지난해 울산, 포항, 경주시의 해오름 동맹 협약 체결 후 국내외 경기 침체로 인해 위축된 전통시장을 활성화하고 상호 교류를 통한 협력 방안 마련을 위해 이루어졌습니다. 한국철도시설공단 영남본부가 지난 5월 25일 부산 울산 복선전철을 횡단하는 가칭 소골과선교의 개통식을 열었습니다. 총 사업비 85억 원이 투입된 가칭 소골과선교는 울산시 울주군 온양읍 현대아파트 앞을 통과하는 철길을 입체 교차하는 교량으로 총 연장 276m 규모로 지난 2014년 착공됐습니다.
울산시는 소골과선교 개통으로 그동안 온양 지역과 동서 지역을 연결하는 유일한 통행로인 대안 지하차도의 교통 혼잡이 개선돼 지역 발전에 큰 보탬이 될 것으로 기대했습니다.
시정 업무에도 불구하고 적극적으로 합니다.
한편 울산시는 소골과선교 명칭이 지역의 대표성이 부족하다 판단하고 지난 4월 지역 주민들의 의견을 수렴해 이달 말인 5월 30일 지명위원회를 개최해 부르기 쉽고 익숙한 명칭으로 제정할 계획입니다.
지역 주민 여러분께서 테이블
울산시가 지난 5월 26일 북구 우가와 당사 어촌계 앞바다에 어린 볼락 26만 5천 마리를 방류했습니다. 이번에 방류한 어린 볼락은 경상남도 고성의 개인 수산종자 배양장에서 생산한 것으로 방류 3년 후에는 약 30cm 이상으로 성장해 울산 지역 어업인들의 직간접적인 소득원이 될 전망입니다. 특히 이번 어린 볼락 방류는 어업인들의 방류 희망 품종을 반영했으며 방류 효과 조사 결과 동해안 해역에서 경제성 평가가 높은 어종으로 어업 생산 소득에 크게 기여할 것으로 기대했습니다. 울산시는 연안의 수산자원 증강 및 어업인 소득 증대를 위해 연안 정착성 어종인 어린 볼락을 지난 2009년부터 2016년까지 총 342만여 마리를 방류했습니다. 또한 올해 총 2억 2천만 원의 사업비를 들여 볼락 이외에도 어업인 소득 증대 기여도가 높은 어종인 어린 감성돔과 강도다리 28만여 마리를 방류할 계획입니다. 다음은 한 주간의 다양한 시정 소식을 전하는 브리핑 시간입니다. 울산시가 갑작스러운 도로 침하로 발생하는 싱크홀 방지를 위해 올해부터 자체적으로 실시하고 있는 2017년 울산시 관내 광역시도 지반 탐사 사업이 성과를 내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도심지 주요 간선도로 4개 노선과 국가산업단지 3개 노선 등 7개 노선을 탐사한 결과 동공 2개소, 함몰 2개소가 확인됐습니다. 함몰 지점은 대학로와 연포로 일원의 도로로 현재는 동공 및 함몰 지점 모두 긴급 복구가 완료됐습니다. 울산시가 한국국학진흥원과 함께 올해 처음으로 2017년 아름다운 이야기 할머니 사업을 추진합니다. 이번 사업은 선현들의 미담을 여성 어르신들이 자라나는 유아에게 들려줘 유아들의 인성 함양 및 여성 어르신 일자리 창출 기여를 위해 기획됐습니다. 앞서 울산시는 지난 4월부터 여성 어르신 49명을 선발해 이 사업을 진행하고 있으며 오는 12월까지 총 137개 유아교육기관을 방문, 운영하게 됩니다. 아름다운 이야기 할머니와 관련된 자세한 사항은 문화예술과 또는 이야기 할머니 사업단으로 문의하면 됩니다.
울산시가 자동차 보유 대수 증가 및 자가 운전자 증가에 따라 오는 6월 8일 전통시장 지원센터에서 자동차를 주제로 한 제6차 스마트 소비자 아카데미 강좌를 개설합니다. 이번 강좌는 자동차 생활백서라는 제목으로 자동차에 대한 기본 상식과 자동차 소비자 피해 예방을 위한 내용과 차량 소유자라면 알아둬야 할 자동차 관리 요령에 대해 강의됩니다. 이는 6월 5일까지 울산시 소비자센터 누리집 교육 신청 게시판에 40명 선착순으로 신청 가능합니다. 2017년 20살 청년이 된 울산. 그래서 많은 부분이 성숙해지고 있는데요. 어떤 분야가 또 어떻게 발전하는지 조금 더 쉽게 전달하기 위해 7개 분야로 나눠 기획한 2017 달라지는 우리 시정, 그 첫 번째 분야를 지금 바로 만나보시죠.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문화관광 해설사 다루입니다. 아직도 많은 사람들이 울산을 산업도시로 알고 있지만 알고 보면 울산도 관광도시로 인정받았다는 사실. 바로 올해 한국관광 백선에 울산의 명소가 4곳이나 들었다고 하는데요. 그래서 소개합니다. 울산에 오면 꼭 가야 할 울산 명소 베스트 4. 전국에서 해가 제일 먼저 뜨는 간절곶. 해맞이 장소로도 가장 유명해 많은 관광객이 모여드는 곳이죠. 간절곶 하면 무엇이 떠오르시나요? 바로 세계 최대 크기의 두근두근 소망 우체통. 실제로 엽서를 넣으면 어디든지 슝슝. <laughs> 울산에서 걷기 좋은 길 넘버 1. 생태공원이 태화강을 따라 펼쳐진 십리대 숲입니다. 그뿐만 아니라 많은 철새들의 쉼터로도 인기 만점. 누구와 함께 걸어도 행복해집니다. 이곳은 세계에서 손꼽을 만한 억새평원인 영남 알프스. 영축산 아래에서부터 평원이 쭉 펼쳐지는데 특히 한나절 조금 지나 햇살이 드리워진 시간에 해를 안고 억새를 바라보면 그 웅장함에 우와 하고 감탄사가 절로 나와요. 또한 케이블까지 설치된다면 더 많은 반가운 손님들이 방문하시겠죠.
시원한 바닷바람이 맞이해주는 대왕암 공원. 우리나라에서 세 번째로 오래된 등대가 자리 잡고 있습니다. 진입로부터 쭉 펼쳐진 소나무 숲길을 따라가다 보면 동해의 길라잡이가 되는 울기등대가 바로 그 주인공입니다. 사람과 자연이 더불어 사는 도시 울산. 울산에서 보고 또 보고 싶은 특색 있는 곳이 많으니까요. 소중한 사람들과 잊지 못할 추억을 만들어 보시는 건 어떨까요? 이상 문화관광해설사 가루였습니다.
울산 알림입니다. 학성, 학이 날던 고을 울산이라는 주제로 개최되는 2017년 제1차 특별전이 오는 5월 30일부터 9월 24일까지 울산 대곡박물관 기획전시실에서 열립니다. 함께해요 성매매 없는 세상 만들기 2017년 성매매 방지 콘텐츠 공모전이 오는 7월 31일까지 진행됩니다. 많은 참여 바랍니다. 울산시가 마을기업 설립을 희망하는 개인 또는 단체를 대상으로 2017년 마을기업 아카데미를 실시합니다. 이번 교육은 마을기업 설립 전에 반드시 이수해야 합니다. 이상으로 울산 시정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